아, 아, 아,
아, 마틴 개핀데.
이거 되나?
깔지 마, 용용아.
어, 나 뭐, 아, 씨, 뭐라.
아, 넘어져라.
아씨, 웨슬리가 자꾸 뒤에서 깝치고.
넘어져라.
내 거야, 임마.
캐롤아 일로 와봐.
어? 뭐야, 씨.
누가 나 부르지 않아.
어, 뭐, 뭐, 뭐.
아 정말 진짜
오빠 미안. 뭐, 오빠 미안. 내가 멍을 때렸어.
존나 잘 돌았어.
오라고 했잖아.
오빠 미안해. 내가 멍을 때려서 말이야.
어지러.
아, 미안해. 죽지 마. 안 돼. 나 멍 때렸어. 졸.
아, 좋아, 이게 맞아. 정면 던진다, 이거.
내가, 아, 아, 미안. 내가 멍 때려서 너무 졸렸는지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괜찮아.
아, 졸려서.
근데 왜 근데 왜 안 잡혔지?
아,
넘어졌다. 아이고
어디 가서.
아이고. <laughs>
아,
너 뭐야 아이템. <laughs> 그래 그래 그렇구나.
아이템 모양이 아니라.
가자.
완전 궁각으로 놀려.
가자.
제 사 단계 정도.
아, 너무 재밌어.
야야야 잠깐만 죽이지 말고 나 매트리 한 번만 죽이지 말고.
아직 안 죽었어. 빨리 오빠.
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
애니가 이렇게 많네?
어, 얘 죽어간다?
초, 영 초. 나 내려간다. 내려간다. 나 내려간다.
네, 살아있어요, 얘. 배터리, 나,
그렇지. <laughs> 죽었어. 잡, 잡았다.
하나 컷, 하나 컷. 빼자. 이거 먹어야 돼.
뺨 공격. 타워 때문에 뭐 마음껏 긁을 수가 없어.
이거를 먹어라.
<clears throat>
먹어라. 호이! 여기 최곤데?
아.
야, 여기 자리 최곤데?
야, 진짜 딱 걸렸다.
와,
왜 어딘데?
아니, 나라니.
개꿀. 개꿀, 개꿀.
왜 혼자 가만히 있어?
<laughs>
<laughs> 어디서 물어왔네.
꿀.
안 구르냐?
너 뭐야?
안 구르냐? 안 구르냐? 안 구르냐?
안 구르냐, 왜 구르냐, 왜 구르냐, 왜 구르냐, 구르냐.
어차피 죽을 건데 안 구르냐? 안 굴렀네. 어이구, 넌 또 누구냐? 넌 또
얘는
너는 뭐야?
누구냐?
구르냐, 얘는 못 구른다.
누구냐? <laughs>
티모시, 티모시, 티모시. 너 말고 티모시.
티모시? 어디? 티모시 어디? 나 생중계하는 생중계다 지금. 나 생중계. 이게 이게 더 재밌다. 생중계하는 게.
<laughs> 아, 생존기 구 초 뒤에 끊기.
어.
아니, 너 말고.
민몽이, 민몽이. 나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 계속 생중계 이렇게 하면 안 되나?
아,
가볼까?
아,
특종이 바로 눈앞 들어갑니다.
나 침묵했다 다운.
에이, 짠!
짠!
아, 대박!
가자, 티모시야. 나랑 놀러.
이번에 나온 거 누구야?
아, 이거 엇박이 안 되는구나, 얘는.
핵 여기로 떨어져.
읽어볼까?
반갑다.
와, 딜이 팔십삼. 웨슬리가.
어디서, 어디서 누워 있으려고.
빵빵빵.
끝.